안녕하세요. 오늘도 방송 시작 전이에요. 에헤헤. 오늘도 참 덥긴 덥군요. 오늘이 8월 6일입니다. 왜 또 초점이 안 맞는 거지? 나 이런 거 너무 화내. 싫어해. 이렇게 방송 준비를 하고 있고요. 노래 세팅은 다 마쳤어요. 오늘 노래가 뭐가 있냐면요. 들으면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좋은 노래들이 오늘 많이 있고요. 그래도 또 듣고 싶은 노래 있거나 아니면 사연 같은 거 보내고 싶으시면 보내주세요. 익명으로도 제가 가능하니까. 왜 자기 닉네임이나 이름 안 밝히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네, 당연히 됩니다. 익명 보장 되고요. 이거요? 아, 이게 재밌으신가 보다. 저도 처음에 이거 봤을 때 굉장히 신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워낙 오래 봐서, 저는 2013년에 처음 여기 발을 디디어서, 아니야, 12년에 처음 왔었나? 그러다가 제가 바로 시작한 건 아니었고 어떤 사정이 있어서 한 몇 개월인가 1년 정도 있다가 여기 와서 저는 진짜 밑부터 시작했어요. 원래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혼자 한 게 아니었고 어떤 진행자분하고 같이 했었는데 처음에는 2시간 중에 코너 속의 코너라 그래서 숨은 명곡 찾기라는 그런 코너로 시작을 했어요. 한 10분도 안, 10분? 10분 정도 됐구나. 그렇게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는 여기 옆자리, 이렇게 옆자리에서 제가 보조 진행자로 같이 있다가 많은 분들이 거쳐 가셨죠. 저를 포함해서. 그러다가 저는 라디오를 정말 오래 하고 싶었고 원래부터 저는 이렇게 혼자서 진행을 하고 최화정 선배님처럼 정말 독보적인 그런 존재로 또 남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제 방송 항상 잊지 않고 들어주시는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라디오뿐만 아니라 원래 또 하고 싶었던 게 가수니까 앨범 준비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제 녹음실에서 또 살아야 될 날이 곧 다가오는데, 어제 진짜 아니다. 어제가 아니구나. 새벽에 무서운 얘기를 들어서 마지막에 녹음실 관련 무서운 얘기를 들어서 방송에서 제가 자주 듣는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 켜고 잤어요, 진짜로. 네, 눈 가리고 그러고 잤어요. 정말 환장 대파티. 아무튼 근데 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는 게 우리네 인간사잖아요, 그죠?
그래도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 view가 좋은, 네, 전망이 좋은 곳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저는 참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세상에 많지 않잖아요. 진짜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싫어하는 일을 하는 사람도 많고. 저도 솔직히 방송만으로 아직까지 온전히 돈을 벌진 않아요. 노래로만 돈을 벌지도 않고요. 저도 전혀 상관없는 일로 돈 다 벌어요, 지금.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제 생활이 유지되는 게 감사한 거죠. 그거조차 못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많은 사람들 만나봤지만 그렇더라고요. 항상 꿈을 잃지 않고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은 승자인 것 같아요. 그 누구보다도. 아무튼 곧 이제 방송 시작하는데 여러분 주파수 고정해 주시고요. <laughs> 저랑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사랑해요.